말고 어디로 숨을 쉬어라?
아유, 취소.
예, 코죠.
입 아니고 코지.
코입니다.
코는요, 우리 몸의 공기청정기이자 가습기가 맞습니다. 이 코로 들이마신 공기가 이 코 속에 비강을 통과하는 동안에 이 코털이나 점액 등에 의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유해 물질이 걸러지고요. 생각해보면 우리 입으로 공기 이렇게 들이마시면은 입에는 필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세균, 바이러스, 뭐 이물질 이런 거에 대해서 감염이 될 가능성도 그렇죠, 높아지게 되죠.
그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입으로 숨을 쉬고 이러고 자면 얼굴도 이렇게 그 모형이 변한다고 제가.
변한다고요?
예.
얼굴이?
예, 이렇게.
여기 보시면은 쌍둥이 자매의 사진입니다.
네.
어렸을 때는 얼굴이 비슷하죠.
네.
그런데 언니는 이제 입호흡을 한 거예요. 입이 이제 돌출이 되고 주걱턱의 형태가 되면서 그리고 안면에 비대칭이 생겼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
말씀드렸죠. 구조적인 문제로 코가 완전 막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강호흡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. 그런데 그게 아닌데에도 습관적으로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?
위아래로요?
간단하게 입을 벌리지 못하도록 테이프만 붙여도 주무실 때 입 벌리는 습관을 막을 수가 있어요. 여기 한 가지를 더 덧붙이는데요. 요 코에 붙이는 테이프는 요게 탄력이 있어요. 탄력이 있어서 콧등에다가 이렇게 붙이면은 콧구멍을 살짝 벌려줍니다. 그래서 코로 숨 쉬는 걸 더 쉽게 해줍니다. 요거를 같이 활용을 하시면은
아, 공간을.
비강 공간을 좀 넓혀주는 뭐가 있더라고요.
그렇죠. 같이 활용하시면은 습관적으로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 자, 코로 숨을 쉬고 주무실 수 있어요.
나 좋은데요.
그죠?
좋아요. 예.
시원해 시원해.